오랜 가뭄 끝에 맛본 단비였다고나 할까요? 군인은 말할 것도 없고 국민 모두가 연일 북한군에 밀리고 밟히고 쓰러지면서 승리를 간절히 원했으니까요. 정광춘 예비역 상사는 경남 통영상륙작전을 떠올리며 지금도 감격에 벅찬 듯 두 주먹을 움켜쥐었다. 아직도 귓전에 적군의 총탄 소리가 들리는 듯 잠시 눈까지 감았다. 그리곤 천천히 말을 잇기 시작했다. 당시 통영시는 경남 진해시와 부산을 지키기 위한 핵심 길목이었어요. 아군의 심장부를 겨누는 곳이었다고 봐야죠. 그 중요한 곳을 우리 해군과 해병대만의 힘으로 되찾았어요. 이후로는 미군이나 연합군도 절대 우리를 무시하지 못했죠. 정홍은 해병대 창립 멤버다. 해병대 일기라는 긍지를 안고 청춘을 전선에 바쳤다. 경남 마산시 진동리 전투, 통영상륙작전, 강원 도솔산 전투, 경기 장단지구 전투 등 해병대를 국민의 영웅으로 만든 수많은 전장에 항상 그가 있었다. 육이오 전쟁 육십 주년의 감회를 묻자 노병은 손사래를 치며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지금도 총을 들고 전장에 나가 싸우고 싶은 마음이 불끈 솟아오릅니다 하고 전의를 불태웠다. 동기생 중에 몇 명 안 되는 생존자 중 한 사람인 정홍은 대한민국 해병대가 창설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 십오일 되던 그해 사월 오일 십팔 세의 나이로 자원 입대했다. 제대로 된 조직을 갖추기도 전에 육 이오 전쟁이 터져 실전에 투입됐지만 해병대가 백척간두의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최후의 보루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루 사 킬로미터씩의 완전 무장구보, 하루 육, 칠 회나 이어지는 야간 비상소집, 강도 높은 얼차려 속에서 다져진 끈끈한 전우애와 일사불란한 팀워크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전쟁 발발 후 처음으로 적군과 맞닥뜨린 충남 장항전투에서는 상당수 대원들이 탄환에 뇌관을 쳐 폭발하게 하는 공이조차 없는 무용지물이나 다름없는 소총을 들었고 실탄도 일 인당 칠십오 발밖에 지급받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네 시간여 만에 후퇴를 했을 때는 언제 어디서 죽을지 모르겠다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죠. 첫 전투에서 북한군에게 기선을 제압당한 해병대는 이후 연전 연패했다. 이들은 전북 군산시와 전남 목포시로 밀린 데 이어 전북 남원시로 가야 했고 그리곤 경남 함양, 산청군을 거쳐 마산시까지 패퇴했다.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흐트러짐 없이 대오를 유지하며 전열을 가다듬어 미군과 한국 육군 병사들로부터 지독한 놈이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해병대는 전남 여수시에서 참모장인 김성은 부대장과 합류해 이른바 김성은 부대 사 개 중대로 확대 재편성 대반격을 준비했다. 바로 진동리 전투다. 화기중대의 편성대 소대장 전령을 맡은 정홍은 이 전투에서 북한군의 기습을 받아 중대가 한때 고립되는 위기를 맞기도 했지만 맹렬한 화력을 집중해 적군을 격퇴시켰다. 마산시로 통하는 보급로를 확보한 김성은 부대는 오십 년 팔월 십사일 하늘을 찌를 듯한 사기로 진해시로 개선했다. 개선 후 평택호에서 초조하게 대기 중이던 부대에 긴급명령이 하달됐다.
경남 거제시 서해안에 상륙해 통영시에서 거제시로 침입하는 적을 섬멸하라는 것이었다. 개선 후 평택호에서 초조하게 대기 중이던 부대에 긴급명령이 하달됐다. 경남 거제시 서해안에 상륙해 통영시에서 거제시로 침입하는 적을 섬멸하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거제시 쪽 전황이 급박하지 않다는 정찰대 보고를 접한 김성훈 부대는 작전을 변경해 줄 것을 해군본부에 건의했다. 소규모 병력으로 거제시 일원을 지키기보다는 전 병력을 통영시 장평리에 상륙시킨 다음 일부 병력을 원문고개로 진출시켜 북한군의 후속을 차단하고 주력 부대로 통영 시내의 적을 공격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오늘날 기념비적인 통영상륙작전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완성됐다. 변경된 작전 수행을 위해 팔월 십칠일 밤 해군은 통영시 해안에 대한 일제 포격을 가하면서 적을 유도하고 김성훈 부대는 통영시 동쪽으로 기습 상륙해 무혈 상륙에 성공했다. 소련제 중화기로 무장한 적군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지만 유일한 공격로인 원문고개 등에서 사, 오 시간여에 걸친 혈투 끝에 적군을 격퇴시켰고 십팔, 십구일 이틀간 적군을 강하게 밀어붙인 끝에 결국 통영시를 접수했다. 전사자는 적군 사백육십구 명, 아군 십오 명. 압도적 승리를 거둔 이 전투에서 정홍도 오른쪽 정강이에 관통상을 입었다. 소대장의 명령을 인근 중대에 전달하기 위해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적탄이 날아오더니 내 정강이를 뚫고 지나갔어요. 순간 정신을 잃었는데 나중에 깨어보니 주위에 적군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어요. 아픔도 잊은 채 다리를 질질 끌다시피 하면서 아군 진영으로 왔어요. 진해시 해군병원으로 후송돼 이 차례 수술을 받으며 칠 개월간 입원 치료를 받았지만 당시의 상흔은 영광의 상처로 뚜렷이 남아있다. 총을 맞은 오른쪽 다리는 물론 왼쪽 다리까지 쑤시고 허리도 결리는 느끼는 고질병이 됐지만 자랑스런 해병대 일기의 훈장으로 여깁니다. 이렇게 살아남은 것만 해도 감사할 일이죠. 이십 일 원문고개에 주둔 중인 아군을 향해 경남 고성군 쪽에서 해안선을 타고 온 적군이 기습한 적도 있지만 김성훈 부대는 적을 무난히 격퇴시키며 구월 이십일까지 원문고개를 지켜냈다. 그는 퇴원 후 오십일 년 유월에는 도솔산 전투에 투입됐으나 다친 다리가 재발해 강원 원주시를 거쳐 부산으로 후송됐다. 이후 진해시 해병대 신병훈련소 조교로 갔다가 해병대 전차중대 창설 멤버로 복귀해 전차대대 창설주역이라는 영예까지 안고 오십팔 년 오월 이십팔일 피 땀으로 얼룩진 군복을 벗었다. 충무무공훈장과 화랑무공훈장을 받은 그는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회원으로 해병전우회 회원으로 왕성한 예비역 활동을 하고 있다. 해병대 군번 구일영영영일영만 한 번 외도 용기가 불끈 샘솟습니다. 그에게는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는 해병혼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